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의 하나원큐 K리그 2023 오늘 34라운드 경기입니다. 제주 유나이티드 대 수원 삼성의 맞대결. 저는 캐스터 김태우고요. 오늘 김호성 위원과 함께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경기에 앞서서 이제 심판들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헤이스 선수도 100경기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 유나이티드입니다. 4-4입니다. 골키퍼는 김동준 골키퍼입니다. 수비는 정훈, 연재훈, 임채민, 이기혁. 미드필드는 서진수, 최영준, 김건우, 헤이세. 공격수는 곽승민과 한종모 선수고요. 좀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네, 지난 경기에 비해서 이제 정훈, 임채민 선수는 경고적에서 복귀를 했고요. 곽승민, 한종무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구자철 선수는 오늘 명단에서 제외가 되어 있고 이주용 선수, 송준, 권순호 선수가 빠져나갔습니다.
자, 수원 삼성입니다. 4-3-3입니다. 양형옥 골키퍼가 나섭니다. 수비는 박대원, 볼투이스, 한호강, 김태환 선수입니다. 미드필드는 가즈키, 김보경, 고승범. 그리고 오늘 공격수는 김주찬, 뮬리치, 바사니 선수가 나섭니다.
네, 이종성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이제 퇴장 징계로 이번 경기에 나올 수 없고 고승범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지금 김보경 선수가 뒤쪽에 후방에 3선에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어떤 조합을 가져갈지는 이제 경기 들어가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이스가 올립니다. 감았고 헤더! 자, 비었어요.
오, 자, 오!
슛! 아, 지금은 슈팅인데 완전 빗나간 건가요?
네, 김건우 선수가 이제 떨어지는 볼을 운이 좋게 발 앞에 떨어져 슈팅을 시도를 했는데 지금 좀 잘못 맞았습니다.
자, 올립니다. 낮게 흘려주고 힐킥! 뒤에 비었어요. 그냥 왼발!
오, 들어갔어!
골! 들어갑니다!
야, 김건우 선수인데.
야, 드디어 터지는군요. 앞서서 아쉬웠던 그 킥을 <laughs> 만회합니다.
야, 지금은 완전히 약속된 플레이로 득점을 한 제주예요. 야, 김건우 선수의 이 초반의 슈팅 한 방이 좀 빗나갔었습니다. 자, 지금은 약속된 플레이였죠. 뒤쪽으로 흘려주고 김건우 뛰어들어오면서 슈팅을 시도를 했는데 야, 그대로 그대로 꽂혔습니다. 아, 김봉희 선수 태클 보세요.
자, 바사니, 바사니, 바사니 앞쪽으로 연결, 밀리치 슛!
네. 오, 자, 그대로!
아, 막았어요.
아하! 제가 볼 때는 수비가 태클하는 과정에서 수비 맞고 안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VAR을 가동을 했을 때는 온사이드 상황이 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렇군요. 자, 유리 조나탄과 김봉수가 투입될 준비를 하고 있고요. 한종모, 곽승민이 예상대로 빠집니다.
네.
자, 바깥쪽 길게 헤이스 쪽을 바라봅니다. 헤이스. 자, 다시 뒤로 이기혁, 이기혁 왼발로 뛰어줬고 헤더!
네.
자, 오프사이드 선언 안 됐고요.
아!
유리 조나탄 헤더머시.
네. 야, 유조나탄이 정말 네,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몸싸움을 이겨내면서 득점을 성공했습니다.
야, 모처럼 멀티 득점에 성공하는 제주 유나이티드입니다. 야, 정조국 감독대행이 만세를 부르네요.
야,
자, 유리 조나탄이 지난 경기 복귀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득점 감각은 계속 있었거든요.
네, 복귀전에서 헤더골을 터뜨렸는데 오늘 경기에서 또 헤더골을 터뜨립니다.
그렇죠.
지금 유리조나탄 선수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렇죠.
제주가 좀 원활하게 공격적으로 올라와서 여유 있게 공격하는 상황에서 크로스가 만들어졌고, 자,
자, 오랜만에 갑니다. 가스키 가운데 쪽 일단 연결 그대로 중거리 슛! 정면이에요.
우와!
고승범.
슈팅 한 방이 있는 선수죠.
예, 한번 때려볼 만한 장면이었고요. 제주가 일단 오늘 준비한 대로 계속 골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 길게 헤더!
오!
오! 지금도 한 골 더 넣을 뻔했습니다. 유리 조나탄. 자, 직접 안쪽까지, 박스 안쪽까지. 자, 수비가 겹쳤고요.
오, 네. 야, 수원도 지금은 약속된 세트피스가 좀 나왔는데, 자, 이 장면은 이 팔에 맞은 상황에 대해서 선수들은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김종주 주심은 이제 그대로 플레이를 진행시켰습니다.
예. 아, 네. 그렇습니다. 주고 가스키, 다시 밀리치, 밀리치 먼거리 짧게 연결. 다시 한번 리턴.
자, 뮬리치.
밀리치 잡고 슛! 뜨고 맙니다.
야! 야, 그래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하프라인을 넘어와서 플레이를 해야 이런 패턴 플레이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자, 일단은 연결이 됩니다.
네, 이런 거죠.
좋은 패스입니다.
자,
자, 줄 곳이 많습니다. 가운데 쪽 슛! 오, 바로 때려봤습니다.
오!
유리 조나탄.
수원이 센터백과 미드필더 그 사이 라인을 정말 전반전에 잘 좁혀놓고 있었는데 후반전에 공격적으로 나오면서 이 공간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예. 자, 왼쪽 열렸어요. 열렸어요.
오, 자, 오, 네.
한번 잡고 들어갑니다. 또 잡고 넘어졌어요.
지금은 박대원 선수가 이제 오버래핑 이후에 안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상황을 한번 만들어봤고요.
예. 네.
제주는 그래도 패스 플레이가 또 잘 되는 팀이에요.
자, 다시 한번 끊었고요. 가운데 쪽. 자, 안쪽까지 연결. 한번 잡고 다시 왼발 슛!
네, 자,
자, 끝까지 연결을 시킵니다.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와, 네, 자,
헤더! 다시 헤더! 잡아냅니다.
야, 유조나탄의 머리에 굉장히 잘 맞춰내고 있습니다. 오, 자,
자, 실수 나왔고요. 다시 한번 헤이스. 박대원이 따라갑니다. 헤이스의 크로스. 반대쪽 헤더! 오, 어떻게든 맞춥니다.
오, 네, 서진 선수가 답답해하고 있는데 지금 뒤에서 커뮤니케이션에 좀 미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대로 슈팅. 정훈.
서진수 선수가 헤더하기가 조금 더 좋았는데 유조나탄 선수는 좀 헤더하기 어려웠거든요.
아, 가운데 쪽 선수가 많은데 연결했어요.
자, 김보경이 들어가는데, 자, 김태환.
헤더! 슛! 아, 다시 슛!
오, 자, 고승범!
굴절!
아하!
코너킥 운이 안 따릅니다.
이야, 지금 두 번의 슈팅이 있었습니다.
예.
김태환 선수가 넘어지면서 슈팅을 한번 시도했고 두 번의 굴절에 뭔가 좀 행운이 섞일 뻔했던 슈팅이었는데 코너킥이 선언됐습니다.
코너킥을 준비하는 헤이스. 임채민까지 가담해 있습니다. 올려줍니다. 많이 감았고요.
오!
헤더!
아, 임채민 선수 머리에 좀 맞춰봤는데요.
이야. 주장 완장을 갈아 꼈군요. 임채민 선수가요.
네.
자, 그대로 갑니다.
자, 김봉수.
그대로 김봉수의 슈팅.
오!
제대로 감기지 않았습니다. 아코스티. 자, 밀고 갑니다. 앞에 있고요.
아, 지금은 네, 자.
옵사이드 아닌 걸로 나옵니다. 밀리치 cutback 슛!
이야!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뭡니까? 뜨고 맙니다.
야, 앞쪽에서 좀 볼이 튀었죠.
전진우.
전진우 선수가 이제 잔디를 좀 바라보고 있는데 잔디 굴절이 좀 생기면서 볼이 떴던 것 같아요.
아하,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 염기훈 감독 대행의 후반전 시작과 함께 뭐 여러 가지 변화를 통해서 추격을 할 수 있는 분위기를 좀 만들어 놨지만 이제 골이 터지지 않았고요.
네.
자, 올랐어요. 헤더! 골!
우와! 유리 조나탄!
아, 그런데 일단 골 취소가 됐고요.
네.
아, 파울이 선언됐나요 지금?
네. 이제 수비와 이 경합 과정이 좀 있었는데, 아, 네.
여기서 잡아 끌고 헤더를 했다.
잡아 끌었네요.
예.
패스를 받아줄 선수가 좀 여의치 않습니다.
자, 롱드로인 밀리치 맞지 않습니다. 자, 밀고 들어갑니다.
자, 김태환.
김태환 낮게 슈팅!
아!
잡아냈어요.
야, 지금은 좀 빠른 크로스를 슈팅처럼 크로스를 좀 시도를 했는데 잘라 들어오는 안병준의 다리가 좀 늦었습니다.
네.
자, 네.
아, 시간이 좀 지체됐고요.
자, 살아 있습니다.
자, 이제 크로스가 올라가야 될 시간.
오!
크로스 놓고 헤더!
아하!
안병준 쪽.
아, 안병준 선수 머리에 좀 맞춰냈는데요.
예.
그림상으로 보면 이제 프리헤더인데 앞쪽에서 너무 많은 선수들이 가리고 있었기 때문에 쉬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측을 하지 못했던 상황이에요. 항상 경기장에서 이제 뒤쪽에서 골키퍼들이 시끄럽게 항상 떠들어주고 계속해서 지시를 해주는데 그 역할을 김근배 골키퍼는 이제 벤치에서 선수들에게 해주고 있는 상황인 거죠.
아하. 예. 자, 볼 빼앗겼고요. 자, 톡 올려줍니다.
자, 전진우.
다시 한번 로빙 슛!
아!
아.
로킥으로 잡았지만
네, 지금은 네, 안태현 선수가 처리를 했네요.
그러네요. 그 후반전 뭔가 분위기를 잡은 것 치고는 사실 슈팅 개수가 그렇게 늘진 않았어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김승섭 안쪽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김승섭 리턴 받고 돌면서 돌면서 김승섭 헛다리 사각에서의 슈팅 걷어냅니다.
오, 자. 자!
자, 호루라기 물었고 이렇게 경기 종료를 했습니다. 제주가 모처럼 만에 승리를 거두면서 연패에서 탈출합니다.